경건이 뭔지 압니까? 경건. 주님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뜻이 뭐냐? 뭐라 했습니까? 영생이라 그랬죠. 영생은 뭐냐? 영생의 내용 속에 들어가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다가요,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는 게 그 영생이에요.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찬 인생을 살. 여러분, 하루 동안에 여러분의 삶이 사랑입니까? 사랑이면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요, 어떤 곳이냐? 미움이 가득합니다. 분노가 가득합니다. 내가 세상으로 살고 있다는 증거는요, 미움과 분노요, 두려움과 불안이요. 그리고 항상 나는 피해자로 산다는 거예요. 아, 왜 나를 괴롭히나? 나를 싫어. 이놈은 날씨, 날씨까지도 날씨 보고도 이놈이라 그래, 이놈. 더워도 이놈, 추워도 이놈. 여러분, 무릇 경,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요, 세상 박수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힘든 건요, 여러분의 육이 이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새벽에 나와야 되거든요. 사실은 제가 어제 잠깐 저녁에 이 말씀 드렸죠. 아, 그 장군의 얘기를 했습니다. 잠깐 장군, 내가 그 장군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는데, 장군이 나희필 장군인데요. 네. 이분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는데 빠트린 얘기가 있습니다. 위키 사전에 들어가면요, 이 나희필 장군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장군 가운데 유일하게 술, 담배, 여자를요, 절대 가까이 하지 않다는 거예요. 술, 담배, 여자. 하나님이 이 몸이 성전 아닙니까? 그렇게 술, 담배, 성적인 하나님 앞에 이 정상적인 부부관계 아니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분이 월남전이 있을 때 항상 그 중간에 대만의 비행기가 기착한답니다. 대만에. 그러면 들어가는 고급 호텔인데 최고급 호텔이 있답니다. 우리나라 장성들이 가면요, 항상 그 길을 들렀다가 이제 월남 베트남으로 가는데 그 항공 노선이 그렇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최고 호텔에 들어갔더니요, 지배인이 책을 하나 딱 가져왔어요. 사진책을 가져왔는데 딱 열어보니까요, 최고들의 미녀가요, 옷 벗고 있는 사진이에요.
장군님 한 사람 고르십시오 하니까 아, 나 관심 없다 이랬어요. 이미 호텔비에 계산이 다 지불됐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라고. 그리고 가까운데 교회가 어디냐 알려달라는 거예요. 내일 새벽기도 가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을 듣고요, 진짜 이 시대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구나. 목사다 아니다. 이분은 장로님이셔요. 새문안교회 장로님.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종교적으로 그분이 살았다는 것보다는 자기의 재산을요, 장애인들에게 다 내놓고 갔다는 거예요. 그게 그 위키사진에 나옵니다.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입으로 사랑한다 누가 말 못합니까? 삶이 안 따라가면요, 그건 정말 입으로도 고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이 따라가야 됩니다. 나는 이분이 박정희 대통령이 이분이 부대를 잘 통솔한 걸 보고 준장 때 장군회의에서 이분을 불렀어요. 장군들이 몇백 명이 다 모였는데 이분이 워낙 부하들을 잘 통솔하고 이 행정체계를 잘한다는 얘기 듣고요, 각하가 직접 가서 술을 따라줍니다. 딱 부어주고요, 딱 같이 축배하자는 거예요. 딱 들고 대통령이 서 있는 겁니다. 그게요, 장군에게 그런 것이 온다는 것은요, 별을 하나 더 딴다는 겁니다. 근데 그 일 분이요, 일 분 동안 가만히 있으니까요, 옆에 국방장관이 그 잔을 얼른 받아서 각하 죄송합니다. 나 장군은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날 군복 벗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대통령의 마음을 감동시켜 그 다음날 별 하나 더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마지막 숨질 때 담임 목사님, 김동희 목사님을 불러서, 목사님, 제가 제 사업 직장일 때문에 정말 충성하지 못했습니다. 장로로서 회개합니다. 제가 하늘나라 가는데 꼭 만나십시다. 그리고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 찬송이 우리 지금 찬송가 삼백칠십사입니다. 그 찬송 어떤 찬송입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 찬송을 들으면서 눈을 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떠날 때요, 어떻게 떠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갈 수 있는 천국길은요, 손 안 대고 코 푸는 식으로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가 걸어갈 그 천국길에 징검다리를 놓았습니다. 주님 핏자국을 따라 우리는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뜻대로 세상 사는 것은 절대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오늘도 잠깐 뉴스 보니까 제이티비에스에서, 제이티비에스에서 이런 방송이 나왔더라고. 먼저 대꾸하고 싶지 않지만요. 왜 교회가 대면 예배를 그렇게 주장하냐? 현금 때문이냐 이래요. 내가 묻고 싶습니다. 그 기자에게. 당신은 돈 때문에 그 기자 일 하냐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말 교회를 그렇게 해도 우리는 맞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저를 그렇게 믿지 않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아니라면 그 말은 믿을 필요 없습니다. 자기 형편 되면 드리고 안 되면 못 드리고 괜찮습니다. 교회를요, 돈을 나는 집단으로 이렇게 매도해도 우리는 분노하면 안 됩니다. 몰라서 그런 겁니다. 몰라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요, 주의 뜻대로 사는 것은요, 내 몸이 제일 싫어해요. 첫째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순간에 뭐부터 출발했습니까? 물세례입니다. 물세례가 뭡니까? 내 육의 죽음이에요. 내 육의 죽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안 못 박히고 바늘로 찔렸나니. 그게 아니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날마다 여러분, 여러분 육은 살아나기 때문에요, 못 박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내 육이 마음대로 하는데 예배당에나 앉아가 찬송 부른다? 아니요. 이제 여러분, 그도 예배당에 나와서 참 감사해요. 왜? 저도 예배당에 나와가 처음 몰랐거든요. 근데 이걸 못 깨달았다면 제가 집사 뭐 하겠습니까? 장로가 되면 뭐 하겠습니까? 목사가 되면 뭐 하겠습니까? 주님, 나 너 모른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격은요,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 믿는 이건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박해를 받는다.
세상은 우리가 정말 바르게 사는데도 박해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여러분, 악한 사람들은 속이기도 하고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며 속기도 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속고 있는데 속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성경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여러분 다 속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거 진리입니다. 이것만 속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지혜롭게 살았다고 한다면요, 그 지혜는요, 성경에서 나온 지혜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요, 내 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병원에 왜 가느냐? 병원은 우리 치료를 지고 있습니다. 중요하죠, 병원에. 그러니까 의사가 우리 치료를 하는 겁니다. 뼈가 부러졌을 때 치료해주고, 예? 막 교통사고로 말이죠. 막 중, 중상이 없잖아요. 의사가 그거 다 붙여내요. 누가 붙이겠습니까? 신기해요, 신기해요. 의료가. 여러분, 직장에 왜 갑니까? 직장은요, 내 생계를 위해서 가는 겁니다. 아무리 추워도 가는 겁니다. 학교는 왜 가야 됩니까? 여러분, 이 시대는 공부 안 하면요, 미래가 없습니다. 미래가. 예수는 왜 믿느냐? 우리의 영혼을 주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셔요. 아셔요? 이 땅의 짧은 인생, 우리 인생을 성경은요, 하룻밤에 잠자다가 사람이 깨가지고 잠깐 이렇게 뭐 물도 마시고 화장실 갔다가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밤의 한 경점 같은 것이 영혼의 시간에서 우리의 일생이란 겁니다. 금방 지나갑니다. 이게 여러분, 이 세상이 오래될 것처럼 보이면요, 내가 믿음의 줄을 못 잡아요. 금방 지나가요. 나는 어제 어떤 분이 나를 딱 보더니요, 이래요. 내가 뭘, 나도 이제 이 장사로 오신 부부인데 나를 딱 보는데, 나는 나이 들어도요, 젊다는 얘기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여러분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조금 들면요, 젊게 보인다면 기분 좋거든. 근데 딱 이렇게 내가 한, 나도 모르게 그분이 이제 이렇게 서 있는데 내가 물었어요. 이게 이제 일하다가 보니, 같이 일하다가 보니까, 대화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분도 믿는 분이고 하니까, 내가 몇 살로 보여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분이 하는 얘기가요, 다 이래 보거든요. 칠십오 세 이러는 거야. <laughs> 어, 근데 그 말 딱 듣는 순간이요, 아, 슬픈 거요. <laughs> 아니, 뭐 오십오 세 하면 뭐 틀린 거는 뭐 안, 안 돼. 여러분, 내가 아무리 해도요, 그분 눈에는 정확히 거의 보인 겁니다. 보인 겁니다. 어떤 여자분이 나이가 많은데 피부가 탱탱해서 보니까요, 전부 땡겨가 뒤로 다 묶어놨대요, 피부를. 여러분, 지나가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이 짧게 보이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이 길게 보이고 보이니까요, 여기다가 모든 걸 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직장을 던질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저는 진짜 예수 믿으면요, 내가 이 직장이요, 솔직히 말해서 주일을 못 지켜요. 포철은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잖아요. 쉰 날이 없어요. 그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몰랐어요. 여러분, 주일 지키는 거죠. 제대로 지키세요. 제대로. 제가 하나님 앞에 이래 살 수 없다. 이 직장을 그만둬야 되겠다는 생각인데 목사님의 부름이 있었어요. 강 집사님, 주의 종으로 나설 마음이 없냐고. 그 제가 일말의 주춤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선 것은요, 내가 믿음의 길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발견한 순간에요, 여러분 이 땅의 삶은요, 끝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은 생에는요, 이 믿음의 길을 가게 하여 하나님의 선한 뜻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여러분 통로로 쓰임받으면 그 여러분의 자랑이요, 영광이요, 면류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나 때문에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돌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여러분 때문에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야 할 영원한 삶의 생명의 길을 그분이 쫙 하늘 하이웨이를 닦아놓았어요. 그분만 따르면 됩니다. 우리 아무리 부족해도요, 그때마다 또 주님 붙드십시오. 우리는 완벽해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주님이 내 나에게 손님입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하면 주님이 인도해 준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의 손 붙잡아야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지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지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속이고 살고 속고 삽니다. 나도 지금 나도 모르게 속이면서 나, 내 말도 지금 다 맞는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는 말 한마디요, 조심하셔야 돼요. 내 생각도 남만 나 속이는 게 아니라 나도 남 속여요. 우리 화제가요, 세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능한 한 세상을 줄이세요. 가능한 한 티비 시청하는 시간을 줄이세요. 왜? 거기는 세상영이 무섭게 흘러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믿음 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으면요, 보지 못하지만 저는 안 봅니다. 티비 끄는 지 오래됐습니다. 솔직히. 왜? 제 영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나는 목사님들이 이구동성 똑같이 하는 얘기 있습니다. 티비 안 본다는 겁니다. 티비를. 여러분, 우리는요, 필요할 때만 조금 보는 건 잘못이 아니지만요, 그게 완전히 어? 요새 집콕이 아니라 티비 콕 이러면 안 됩니다. 콕 박혀가지고요. 여러분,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지 않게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십사 절 읽어요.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걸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믿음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성경, 우리는 속고 속이는 세상을 살다가 끝나면 안 됩니다. 안 속는 길이 뭐냐면 이 진리의 성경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 이 진리에 눈을 뜨잖아요. 이제 여러분의 삶은 끝난 거예요. 왜? 이제부터 여러분이 사는 게 아니고 주님이 살아주셔요. 주님의 손 붙잡는 거예요. 이게 예배당에 평생을 나와도 이걸 못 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삶의 가치가 과거에는 나였습니다. 내가. 근데 아니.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뭐냐? 나가 아닙니다. 주님이시여. 왜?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요. 주님을 섬기는 그 길만이 내가 가야 할 길입니다. 의사가 병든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하듯이, 왜? 나를 위한 의사입니다. 맞잖아요. 주님은요, 나를 위한 주님이셔요. 건강한 자에게는 좀 힘차게 해주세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 필요하나니 내가 의인을 부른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비극을요 죄로 안다면 여러분은 참 영의 눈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회개하면요 대부분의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니고 회개하면요 다 풀려요. 다 풀려요. 저는 뭐 오늘 아침에도 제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안 가르쳐줘. <laughs> 아, 하나님 앞에서 말씀 읽으니까 너무나 부족한 게 많아. 또 회개하는 거예요. 또 회개. 여러분, 회개는요 하나님이 조금 좋아지게 하는 게 아니고요 삶을 회복시키는 게 회개입니다. 회복. 삶을 완전히 완전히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회개한 자에게 뭘 주냐면요 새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새 생명. 누구와 어떤 생명이냐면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가지고 나의 삶을 살아주신다는 겁니다. 나는 존재는 없어도 괜찮아요. 왜? 이미 나란 존재를 살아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나란 존재를. 놀랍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가 뭡니까? 영생을 위한 거죠. 영생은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것만 영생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보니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한 자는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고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 그래서 제가 회개한 게요, 참 사랑이 부족했구나. 내가 사랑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온 증거가 뭐냐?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의 전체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걸 받아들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 육이 사랑한 대로 살아갑니다. 육이. 내 육이. 제가 뭔지 압니까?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겁니다. 사랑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니까요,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 성경을 너희가 상고하지만 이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거하는 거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이죠. 그러나 너희가 영생 얻기 위해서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할 정도 같으면요, 나는 생명을 내놓을 만큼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근데 그 사랑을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다는 겁니다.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요, 예수를 맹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를 피로 믿어야 되는 피로. 예수 믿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전 요즘요, 제가 설교를 들으면서 보니까요, 혀가 조금씩 풀려가요. 아, 이제 강단에서 메시지 전할 날이 얼마 안 남았겠구나. 미안합니다. 이런 말 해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 언제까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저 하늘길을 준비하고 살아가면요, 이것 때문에 모든 복을 다 주셔요. 알겠습니까? 영원한 길을 가게 하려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모든 걸 조율하십니다. 빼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시고 다 하나님은요, 저 영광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이요, 땅에 복을 주었더니 전부 낮아빠졌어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땅에 복 가지고 끝까지 잘 생긴 사람은 누굽니까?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총리 자리를 줘도요, 흔들림이 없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나희필 이 소장, 처음엔 준장이었는데 소장 땄죠. 이제 소장에서 이제 제대하셨는데, 아, 다니엘 같은 사람이 한국 땅에 있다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야, 이런 사람이 한국 땅에 있구나. 여러분, 거룩하게 사세요. 부족하면 또 회개하더라도 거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린 죄, 죄 짓고 살면 안 돼요. 안, 죄 안 지려고요, 죄와 더불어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 히브리 십이 장 오 절. 여러분, 쉬지 않고 기도하라면요, 다 못해도 흉내 내시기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할렐루야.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내 남대로는요, 아침에 기도 몇 분 하겠다. 일단 시간을 딱 정했어요. 여러분, 시간 정하세요. 시간. 시간 딱 정하고요, 이건 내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이 시간 지키겠다. 딱 마음 결심했어요. 시간. 여러분, 예배는요, 여러분 결단하셔야 돼요. 결단. 여러분, 중요한 일은 다 가잖아요. 다 가고 다 만나고 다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미팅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과. 우린 선보는 자리가 중요하죠. 맞죠? 근데 이 땅에서 가장 귀한 것은요, 주님과는 매일 선보는 자리예요. 할렐루야. 가장 귀한 만남은요, 주님과 만남이에요. 주님과 만남이 되면요, 다른 모든 것은요, 주님께서 다 해결하셔, 해결하셔, 해결하셔. 아름답게 남은 생에 우리는요, 이 성경을 통해서 뭘 얻냐? 구원이 된 지혜다. 십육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요 교훈을 받기도 하고요, 책망을 받기도 하고요, 또 내가 틀렸으면 바르게 한다. 자, 하나님 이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쫙 길을 열어줬으면요, 내가 옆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틀렸다는 겁니다. 책망입니다. 근데 책망을 들었으면요, 내가 바르게 하는 길로 돌아와야 됩니다. 책망받는데 계속 책망받도요, 그 길로 계속 가는 것은요, 그것이요. 책망하면요, 내가 돌이켜야 됩니다. 바르게 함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바르게 함을 통해서 바르게 됐다면요, 의로 교육하게 쭉 나가야 됩니다. 쭉. 하나님 이렇게 살라, 교훈입니다. 옆으로 빠져나간다, 이건 책망이에요. 돌아오라, 이거는 바르게 함이에요. 그리고 돌아와서 또 다시 돌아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의로 교육하는 의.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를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여러분은 온전할 수 없습니다. 누가 온전하게 하느냐? 하나님 말씀 여러분 받아들이세요. 말씀이 여러분을 바꿉니다. 여러분 말씀 들을 때 아멘하고 받잖아요. 근데 이상해요. 하나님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않고 아멘으로 받으면요, 이 말씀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서 막 움직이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이하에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의 능력은요, 하나님 말씀을 진짜로 받아들일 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힘이에요. 여러분, 어제 칠십오 세라는 말 듣고 내가 기분이 아주 좀 쩝쩝했거든요. 그 말이 들어와서 나를요, 아, 갑자기 막, 그래서 그분 가고 나서 얼른 거울 앞에 가서 봤어요. <laughs> 내가 과연 칠십오 세로 보이나? 여러분, 칠십오 세 아닙니다. 아닌데 칠십오 세로 보인다 그러니까요. 아, 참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이 진리 안에 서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는 거울 앞에 딱 서서요. 딱 보면요, 내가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들잖아요. 잘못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 안에 사랑이 있으면요, 그게 다 불쌍해지고 이해가 되고요. 지금 몰라서 그래. 다 품는 거예요. 그런데요, 내가 그것을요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나 미안합니다. 제가 그런 걸요 솔솔하게 재미 느끼는 목사예요. 나도 다른 목사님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런 말 했는데요, 하나님이 너 하지 마. 다른 사람이 흉 하나 보면 자기 흉은 몇 가지입니까? 예, 예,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 제가 이 영적인 프레밍의 법칙이 있습니다. 물리에 손가락을 하나 가리키니까요, 손가락 가지고 상대방 가리키잖아요. 뭐, 내가 이러면 손가락도 안 하고 다 손바닥으로 가리켜 이러면 안 돼요. 손가락은 남 다 가리키잖아요. 그러면 이 손가락은 남 가리킨데 손가락 세 개는 니나 잘해라 이런 거예요. 어, 엄지손가락 하나님 얘 좀 보세요 이런 거예요. 손가락이요. 여러분 이제 아, 난 이래 할 거 주먹 쥐고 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 사랑, 내가 진짜 믿어 산답니까? 성경은요 사랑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이끌어도 아멘입니다. 주님이 여러분 사랑하는 걸 믿고 한번 온전히 맡기세요. 나는 이 세상 것에 대해서요 솔직한 얘기로 희망 하나도 안 겁니다. 또 희망이 들어오면요 쌍기를 내버려요. 내 희망은 주님밖에 없어요. 살아도 주님, 죽어도 주님이에요. 이 땅에 여러분 뭘 우리가 기대고 의지하겠습니까? 속지 마세요. 속는 겁니다. 사람을 의지해가지고 믿음 생활하잖아요. 언젠가 그분은요 큰 낭패 당합니다. 왜? 그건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사람이잖아요. 사람. 하나님 믿으세요.